이름은 베누. 45억 년 전 태양계가 탄생할 때부터 존재해 온 우주의 유물. 하지만 이 고대의 떠돌이가 22세기에 우리와 충돌할지도 모른다. 과학자들은 계산했다. 2182년 베누가 지구와 충돌할 확률은 2700분의 1. 아주 작은 가능성처럼 보이지만 문제는 단 하나. 만약 이 현실이 된다면 우리는 이를 막을 준비가 되어 있을까? 베누의 지름은 490m. 충돌 순간 히로시마 원폭의 8만 배에 달하는 1200메가톤의 폭발이 일어난다. 도시 하나쯤은 순식간에 사라지고 바다에 떨어진다면 수백 미터 높이의 쓰나미가 몰려올 것이다. 하지만 더 큰 문제는 그 후에 찾아온다. 충돌로 인해 엄청난 먼지가 대기를 뒤덮고 태양빛을 차단한다면 지구는 핵겨울과 같은 기후 변화를 겪게 될 수도 있다. 작물은 자라지 않고 기온은 급격히 떨어지며 인류는 최악의 위기에 직면할 것이다. 그렇다면 우리는 베누를 막을 수 있을까? 과학자들은 이미 대책을 연구하고 있다. 소행성의 궤도를 살짝 밀어내는 방법, 우주선을 충돌시켜 방향을 바꾸는 DART 미션, 태양광을 이용해 소행성을 밀어내는 기술까지. 아직 우리는 시간이 있다.